안녕하세요. 여기는 신지명사십리 해수욕장입니다. 한여름이 지나고 해수욕장은 폐장이 되어 맑은 모래에 파도 소리만 출렁거리는 해안가입니다. 저쪽으로 보이는 곳이 완도 등대가 보이고 뒷부분은 모래성으로 쌓여 있군요. 저 건너편 섬이 노화도, 저쪽 너머에 멀리 보이는 청산도, 약간 초라해 보이는 다래도, 저쪽에 보이는 서가포, 내동, 울몰 해안가가 밝은 모래에 십리까지 펼쳐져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여름에는 많은 피서객들이 모여서 였던 곳들인데 지금은 관광객 몇몇만이 모래일을 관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